자, 사회 구 단원 우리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는 구 단원도 그렇고 십 단원도 그렇고 사실 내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잘 암기하시면 충분히 좋은 점수 얻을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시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농업화가 어떻게 변하는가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농업이라는 게 뭡니까? 농사를 짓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직업이 농부인 사람이 많아요? 아니면 일반적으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까? 아무래도 현재는 농사를 짓는 사람보다는 다양하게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죠. 그죠? 자, 우린 그것만 봐도 농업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급적인 농업, 자급적 농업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내가 농사 지어서 내가 먹기 위해서 또는 내가 좀 소량으로 내 필요한 것을 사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를 위한 농사를 짓는 것이 자급적인 농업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현재는 농업이 대체적으로 어떻게 바뀌고 있냐 하면 요즘은 다들 뭘 많이 벌고 싶어 해요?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죠. 그죠? 그래서 소량으로 농사를 지어서 내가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농사에는 만족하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도 상업적으로 또는 대규모로 또는 디자인적인 농업을 하여서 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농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농업을 상업적인 농업이라고 합니다. 상업적인 농업의 단어적인 의미는 팔기 위한 농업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내놓고 우리가 대량으로 인기 있게 많이 팔아서 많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농업은 어떻게 변했다고요? 자급적에서 상업적으로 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농업의 다각화입니다. 다각화라는 건 뭐냐면 마늘 다자입니다. 다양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 방면이나 여러 분야에서 또는 예전엔 토마토 하면 토마토 하나만 있지만 요즘은 어때요? 뭐 스테비아 토마토, 뭐 젤리 토마토, 뭐 별 토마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가 나오죠. 포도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냥 포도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모루포도부터 샤인머스켓, 뭐 애플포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농사라는 것이 굉장히 다양화되고 다각화되고 짓는 방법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 뭐 때문이야? 많이 팔기 위해서야. 많이 판다라는 게 무슨 농업이야? 상업적 농업인 거지. 그지? 그래서 사람들은 개발하고 연구해서 색다른 농업 상품을 만들어서 많은 돈을 벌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양한 농산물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농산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농업도 기업화되고 있다. 자, 기업화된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 하면 기업들이 자본과 방대한 자본과 노동력을 투입해서 소규모로 짓던 예전의 농업이 아니고 대규모로 기업적인 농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대규모로 농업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땅을 갖다 투자하려고 하면 땅값이 높은 서울 도시에서 할 수 있겠어? 못한단 말이지. 그지? 그러니까 땅값이 싼 저 지방으로 가든지 아니면 많은 노동력을 구할 수 있는 아예 다른 나라, 땅값도 싸, 싸고 노동력도 싼 다른 나라로 가서 기업적인 농업을 짓는 다국적인 농업 기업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본과 기술력을 갖춘 다국적 농업 기업은 땅값도 싸고 노동력도 싸. 왜냐하면 농사를 지으려면 일단 넓은 땅이 있어야 되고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싼 곳으로 기업들이 이주해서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국적 기업이 많아지고 있는 이제 어 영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향입니다. 자, 그래서 농업 방식을 한번 살펴보면요. 농업 방식으로는 일단 기업적인 곡물농업이나 기업적 목축, 다 기업자가 붙죠. 그죠? 그래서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플랜테이션이에요. 플랜테이션은 과거에 우리가 식민지 시기 때 선진국의 자본과 기술이 투자되고 후진국에 이제 그 지배를 받는 식민지의 노동력이 투입되는 것이 플랜테이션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형태에서 우리가 이제는 선진국의 자본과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개발도상국의 어떤 노동력이 합쳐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바나나라든지 뭐 이런 카사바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플랜테이션의 형태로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다국적 농업 기업들이 주로 플랜테이션이겠지. 자신은 돈을 투자하고 그 지역의 땅이나 노동력을 쓰는 거지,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플랜테이션이다라고 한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플랜테이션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농업이 계속 일맥상통 지금 똑같은 포인트야. 과거에는 자급적이었는데 지금은 어떻다? 현재는 상업적이면서도 다국적인 농업기업이 기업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상업적인 농업이 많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런 상업적인 농업의 대표적인 게 플랜테이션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토지 이용은 어떻게 해서 변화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상품 작물의 재배가 증가했다라고 했어요. 상품 작물은 돈 되는 작물들, 그런 아이들이 자 굉장히 선호되고 있다. 자, 그래서 그런 소규모의 곡물 재배 같은 거, 막 예를 들어 쌀이나 보리나 이런 것들은 조금 안 팔리는 거야. 파는 생산량이 좀 줄어들겠지 아무래도. 그지? 특히 이렇게 육류 소비 같은 것들이 증가하고 밀가루 소비 같은 거, 빵 같은 거 많이 먹잖아 우리가. 옛날에는 밥만 먹었지만 요즘은 어때? 밥, 밥보다는 면 종류, 빵 종류도 너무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들 많이 먹잖아. 그지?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사료작물 재배도 더 증가하게 될 것이고, 사료작물 재배는 아무래도 조금 더 개발도상국이나 조금 발전하지 못한 곳들이 어, 넓은 토, 좀 땅값도 싸고 노동력도 싸니까 그런 사료작물들이 다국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야. 그지? 그래서 상품작물과 사료작물 재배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뭐가 줄어들고 있다? 쌀이라든지 밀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식량에 대한 것들은 줄어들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식량작물의 쌀의 소비는 감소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밥을 먹는 사람들이 좀 많이 줄어들고 있잖아. 그지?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밥을 안 먹는 것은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식량 자급률이 감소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나쁜 영향력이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우리가 쌀을 먹는 생산량이 줄어드니까 쌀 농사를 짓고 싶은 사람이 없을 거야. 왜냐면 쌀 농사 지어서 안 팔리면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런 걸, 그런 걸 원하는 사람은 없잖아. 그지? 다 돈을 벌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쌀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식량은 기본적인 양만큼 우리나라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다든지 쌀값을 어느 일정 부분을 보전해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필요한 거야. 왜냐하면 쌀 농사 짓는 사람들이 돈벌이가 안 되니까 계속해서 쌀 농사를 짓지 않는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어느 날 우리나라는 쌀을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데 쌀의 주식인 나라가 되겠지. 그러면 쌀을 백 퍼센트 해외에서 의존해서 수, 그러니까 수입을 해가지고 와야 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쌀은 먹어야 되는데 만약에 해외에서 어떤 변동이 생겨서 쌀값이 계속 오른다. 그러면 우리는 비싼 돈 주고 쌀을 사 먹어야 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식량 자급률의 감소라고 하는 부정적인 영향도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곡물 자급의 변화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나라는 쌀은 일정 부분이 어때요? 계속해서 지금 유지되었다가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쌀은 다른 작물에 비해서 자급률이 높은 편이긴 하지만 지금 좀 떨어지고 있고요. 밀이나 옥수수는 지금 거의 다 어때요? 거의 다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주식이 아니기 때문이고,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주로 사료로 사용되는 옥수수들이 수입에 의존되고 있는 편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자, 전체적인 농업의 분위기 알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국적인 기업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국적 기업이라는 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자, 전 세계를 대상으로 생산과 판매를 하는 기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본사는 한국에 있지만 뭐 베트남이나 뭐 저런 조금 약간 후진국이나 개발도상국에 어, 그런, 어, 공장이나 회사를 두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다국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규제하는 더블유티오나 또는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가 이제 확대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교류를 많이 하고 무역을 많이 하니까 그런 것들을 규제하고 관장하는 세계적인 기구가 필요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다국적 기업들은 공간을 어떻게 분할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본사는 예를 들어서 이제 주로 선진국에 입지되어져 있을 거예요. 왜 선진국에 본사들이 있냐 하면 어, 선진국에서 기술의 어떤 도움이라든지 자본적인 도움이라든지 시대적 흐름을 갖다 읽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거기에서 어떻게 기업을 운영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전체적인 체계나 이런 것들은 그런 발전된 곳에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뭐 땅이 필요하다거나 값싼 노동력이 필요하거나 값싼 뭐 토지가 필요하거나 이러면 이제 조금 돈이 싼 곳으로 베트남이나 또는 아니면 뭐 저기 아프리카나 이런 쪽으로 이제 가서 개발도상국에서 생산 공장 같은 것들은 세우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다 이제 최대한의 이윤을 이끌어내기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연구소라든지 본사는 주로 선진국. 왜? 발전된 기술이나 발전된 문물을 받아들여야 되니까. 그리고 세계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보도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본사는 당연히 선진국에 있는 것이 맞겠지. 그지? 하지만 이제 뭐 예를 들어 아까 기업적 농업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노동력이 필요하거나 토지가 비, 필요하면 그 누가 땅값 비싼 데다가 짓겠노, 그지? 땅값 싼 곳 싼 곳 찾아가지고 가서 짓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공간적인 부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국적 기업의 진출에 따른 지역 변화 한번 살펴볼게요. 무조건 좋기만 하나? 그렇지는 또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이제 생산 공장이 들어섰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이제 만약에 뭐 어디 베트남 어느 곳에 에스케이가 공장을 지었다. 또는 뭐 삼성이 공장을 지었다. 그러면 이제 그 공장에서부터 여러 가지 파생되어서 그 지역은 발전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람들이 일자리를 가지게 될 것이고, 또 베트남은 그 공장에서 나오는 기술력을 좀 배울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어, 조금 좋은 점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공장이 거기서 빠져나가게 되면 산업 공동화 현상이라는 걸 보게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산업 공동화 현상이란 건 뭐냐면 그 산업이 빠져나가고 나서 공백이 생기잖아. 그지? 그 공백이라는 건 경쟁력도 없어질 거고 노동력 자리를 일자리를 잃게 될 거고 이런 어떤 공백이 생기는 현상을 산업 공동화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들어올 땐 좋지만 그게 빠져나가게 되면 실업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나고 그 지역 자체가 침체되게 돼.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국적 기업 시험에 나오니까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국적 기업이 들어선 지역이 아까 일자리 확대된다. 이윤이 다국적 기업의 본사로 흡수되기 때문에 좀 경제적인 부분에서의 큰 기대는 어렵다. 하지만 얻는 것도 많습니다. 그죠? 기술력도 얻을 수 있고 일자리도 얻을 수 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의 세계화 봅시다. 이제까지 농업을 살펴봤습니다. 그죠? 농업이나 다국적 기업에 대해 살펴봤고요. 서비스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행위를 하는 걸 서비스업이라고 해요. 뭐 선생님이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의사 선생님이 진료를 하거나 서빙을 하거나 이런 것들 다 서비스업입니다. 자, 사회가 발달할수록 당연히 다양한 서비스업이 등장하겠죠. 그죠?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요즘은.
자, 그러면 소, 소비자가 어떤 소비자에 직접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업은 방금 선생님이 말했던 그런 거, 서빙이라든지 이런 거죠. 생산자 서비스라는 건 기업 활동에 도움을 주는 서비스들이에요. 뭐 금융이라든지 법률 이런 서비스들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서비스업도 당연히 세계화되고 있습니다. 자, 세계화된다라는 것은 이제 뭐 통, 통신기술 같은 게 발달되어 있으니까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 그죠? 그 다음 다국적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으니까 당연히 세계적으로 자, 서비스업도 발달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서비스업의 세계화에 따른 공간의 분업 보면 서비스업은 사실 우리가 어, 콜센터, 그 다음에 뭐 인터넷, 온라인, 앱 이런 걸로 충분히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베트남에 공장을 짓는다라고 해도 뭐 그 공장에 지으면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현지에서 조달해야 되지. 그지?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근데 내가 만약에 법률적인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거다. 금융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거다. 그럼 내가, 내가 본사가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어. 왜냐하면 그 사람은 온라인으로 접속하면 되니까. 앱으로 접속하면 되니까. 그래서 공간적인 제약이나 시간적인 제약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래, 그래서 선진국 기업들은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업무의 일부를 개발도상국으로 분산해서 운영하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다. 그지? 그래서 주로 선진국에 분야 본사를 두고 있긴 하지만 효율성을 위해서 개발도상국에도 분산해서 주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알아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통의 세계화 되어져 있는데, 유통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전자상거래 때문에, 전자상거래가 뭐냐면 이제 인터넷 구매 같은 거예요. 자, 그런 인터넷 구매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당연히 시공간의 제약 같은 것들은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택배 같은 것들이 성장하죠. 유통산업 같은 것들이. 특히 물류창고 이런 거. 예전에는 야, 물류창고에서 무슨 돈이 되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요즘 안 그렇죠. 그죠? 요즘은 어떻냐면 쿠팡이라든지 또 이런 세계적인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빠른 배송을 하는 것을 경쟁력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물류창고의 시스템을 굉장히 조직화해서 빠르게 배송하고 빠르게 물건을 전달할 수 있는 데다 굉장히 큰 초점을 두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유통의 세계화가 급속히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전자상거래가 발달함에 따라서 우리가 함께 발달하는 것들은 유통산업이, 우리가 전자상거래가 발달함에 따라서 유통산업이 발달하지. 왜? 물건을 전달해줘야 되잖아. 그 지금 필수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함께 유통산업에서 전자상거래가 많아지면 당연히 택배양이 많아지지. 그럼 택배를 하는 그런 유통산업은 당연히 성장할 수밖에 없을 거야. 그런데 반대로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사거나 쇼핑몰에 가서 물건을 사거나 시장에 직접 가서 물건을 사게 되는 경우는 줄어들겠지. 그지? 선생님만 해도 쿠팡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죠? 뭐 또는 온라인 시장을 많이 봐요. 그죠? 마트나 이런 것들도. 자, 그러다 보니까 오프라인 상점 같은 것들이 쇠퇴하게 될 것이다. 이런 장단점들, 이런 것들은 시사성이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광의 세계화인데 코로나 팬데믹 끝나고 나서 다시 이제 관광이 조금 열풍을 불고 있다. 그죠? 자, 그러니 당연히 관광지가 되면 일자리도 창출되고 소득은 증가되겠죠. 그래서 부, 어, 부산이나 서울이나 각 지역들을 보면 특색 있는 관광 자원을 개발해서 관광지, 관광인들을 끌어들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많이 찾아오면 찾아올수록 자연 환경은 파괴되고 문화 같은 것들이 좀 파괴될 우려는 있겠죠. 그죠? 하지만 관광이 세계화가 되면 될수록 사람들은 더욱더 많은 관광지를 만들어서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돈을 벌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 영화에 나왔던 장소라든지 뭐 또는 영화 촬영지라든지 또는 뭐 뮤직비디오를 찍었던 곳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주로 많이 홍보하고 있고, 또는 체험이라든지 또는 사진, 요즘 핫스팟에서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조성한다든지 이런 활동을 통해서 관광지를 만들려고 많이 하고 있다. 그죠? 그런 거를 screen tourism이다라고도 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가 구 단원 글로벌 경제활동과 지역변화의 총정리입니다. 별 내용 없죠? 그죠? 그러니까 잘 정리하셔서 구 단원도 좀 고득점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십 단원 한 방에 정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